僕はエドワード・ヤン監督ともうおそらく初対面でもう映画をやりましょうと言って、日本に帰ってエドワード・ヤンをよく知る在日と呼ばれる方で、ヤンヤンの前にやったカップルズとかそういうものを配給してる方々とかエドワード・ヤンを知る人たちにで僕はもうエドワード・ヤンのことは詳しく知らなかったので、なんか勢いで一緒にやりましょうって言って、やろうやろうって言われたので進めたわけですけど、それを言ったらもう皆さんやめた方がいいと、絶対にクランクアップ撮影は終わらないからやめた方がいいって言われました。
네, 사실 그 에드워드 양 감독님이랑 같이 이제 영화를 하기로 하고 제가 이제 일본에 돌아와서 에드워드 양 감독님을 잘 아는 분들을 좀 만나뵙게 됐습니다. 그 중에는 일본에서 마작이라는 영화를 배급을 했었던 그 당시에 그 배급사 대표 재일교포 분이신데요. 그분이랑도 좀 친분이 있어서 또 이런 얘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당시에 사실 에드워드 양 감독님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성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모르는 상태였거든요. 그냥 그 처음에 만나서 굉장히 그 기세로 몰아가며 같이 합시다라고 추진을 하긴 했는데 일본에 돌아와서 이제 에드워드 양 감독님과 친분이 있었던 주변 지인들에게 또 같이 하게 됐어요라고 이게 얘기를 했더니 다들 뜯어 말렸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는 촬영이 끝나지 않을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であまりにその完全主義者とかいろいろ言われました。完璧を求めるのでプロデューサーは誰もついていけないのでやめた方がいいと。台湾からはもう全く、エドワード・ヤンに、制作費とか出そうという人もいなくなったので、エドワード・ヤンはなかなかやっぱり一緒にこう、プロデューサーってどうしても一緒にこう並走するっていうか、その人がいないので、やめた方がいいと。もし撮影にこぎつけても、もうクランクアップしたら拍手したいですっていうふうに、言われて、誰一人いやよかったね頑張ってねっていう人はいませんでした。
네, 그래서 에드워드 양 감독님이 워낙에 완벽주의자로 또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그 프로듀서 분들이 그분의 그 완벽주의자적인 기질을 따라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만에서는 그 당시에 그 에드워드 양 감독님께 제작비를 내줄 만한 사람도 전혀 없었고요. 그래서 프로듀서들이 같이 할 만한 사람들이 전혀 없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변에 이제 같이 하게 되었다 얘기를 했을 때 일단 촬영이 끝나기만 하면 내가 아주 큰 박수를 보내주마라고 <laughs> 굉장히 주변에서 말렸습니다.
ただ僕は幸いに岩井俊二監督が20代の時に会って、それでまあ、スワローテールっていう映画をやるために「アンドゥ」っていうのと「ピクニック」っていうのと「ラブレター」っていう映画をやったんですね。まあ、あんまり今までは言いにくかったですけど、スワローテールをやるためにそのホップステップジャンプっていうその前哨戦っていうんでしょうか、やっぱりそれが必要だったので、自分ではラブレターが形の上ではその長編デビュー作になってるんですけど、もうちょっと僕も想像を超えた発想と自分には理解できない行動と、まあ、それでも結果的には「スワローテール」っていう映画までは未完成でもなく、まあ、完成させたっていうことで、まあスワローテールをやる時も僕の周りには誰一人賛同者がいなかったですし、ラブレターも自分が所属していた会社では絶対やるなと言われて、全く違うところからお金を出してもらってやったりっていうことで、そういう意味ではエドワード・ヤンの周りの、まあ、知ってる人たちがなんかやめろ、まあ、やめろと言わないですね。もう無理だ無理だって言われれば言われるほど、なんかだったらやってやろうかって、もう岩井俊二の経験があったんでエドワード・ヤンとやれたっていうふうには思ってます。
네, 그래서 사실 그 주변에서 그래서 에드워드 양 감독님과 같이 작업하는 것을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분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근데 뭐 다행이라고 말해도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그 전에 사실 이와이 슌지 감독님 20대 때부터 같이 일을 해왔어요. 그래서 스왈로우테일 버터플라이를 만들기 위해서 그 전에 언두 그리고 피크닉 그리고 러브레터를 같이 작업을 했거든요. 이제까지는 별로 이렇게 좀 이렇게 공표하기가 좀 어려웠던 부분이기도 합니다만 러브레터가 사실 그 이와이 슌지 감독님의 장편 데뷔작이잖아요. 하지만 사실은 그 스왈로우테일 버터플라이를 만들기 위한 전초전으로 이 작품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스왈로우테일 버터플라이도 그래서 마지막까지 이제 완성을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사실은 러브레터 때도 그렇고 스왈로우테일 버터플라이 때도 그렇고 주변에서 아무도 이거에 대해서 뭔가 응원을 해주거나 찬동을 해주시는 분들이 없었습니다. 심지어 러브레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소속됐던 당시에 그 회사에서도 이 작품 만들지 말라고 반대를 해서 제가 사실 투자를 다른 곳에서 받아서 이제 제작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에드워드 양 감독님 작품도 뭐 굳이 뭐 이렇게 막 말렸다라고까지는 주변에서 말렸다라고까지 얘기할 수는 없지만 굉장히 다들 이거는 불가능하다, 무리다라고 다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런 되게 의견들을 들으면 들을수록 좀 약간 오기가 생겨서 그럼 내가 해봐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에드워드 양 감독님의 작품 만들게 된 건 그 전에 이제 이와이 준치 감독님의 작품을 같이 해왔기 때문에 또 할 수 있었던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